어리석은 다섯 사람의 유형을 길고 자세히 설명하려 한다. 첫 번째, 지혜를 무시하는 자라 불리우는 자는 자기의 경험과 생각에 갇혀 스스로를 이리저리 제한하는 자라. 그는 다른 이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만이 옳다고 믿는 자라. 이 자의 어리석음은 그가 만약 다른 이로부터 배우려 하지 않는 데에 있도다. 그리하여 지혜로운 이들이 아무리 좋은 말을 하여도 그 자는 이를 귀담아 듣지 아니하고 자기 고집을 피울 뿐이라. 이는 마치 천리길을 걸어가야 할 자가 두 발로만 걸어가고 다른 길을 찾으려 하지 않는 것과 같도다. 두 번째, 행동에 앞서 깊이 생각하지 않는 자라 일컬어지는 자는 결단을 내릴 때마다 성급하고도 신중하지 못한 자로다. 이 자는 먼저 행동을 취하고 후에 결과를 두려워하며 지나온 일들을 후회하나 이미 돌이킬 수 없으므로 후회를 하기만 할 뿐이라. 그러므로 그는 무엇을 하든 사려 깊게 계획하지 않고 순간의 충동에 따라 모든 일을 처리하려 하여 결국에는 실패와 후회를 쌓아가는 자가 되도다. 세 번째, 거짓과 허위를 믿는 자라 불리우는 자는 진실을 아는 것을 두려워하거나 거부하는 자라. 그는 남이 말하는 거짓된 말이나 허황된 말들을 진리라 믿고 따르며 그 말이 참인지 아닌지도 알지 못한 채 그것을 자신도 모르게 따르다 결국 그 거짓에 의해 넘어지는 자가 되도다. 이 자는 항상 외부의 말에 흔들리며 스스로는 깊이 사고하지 않고 표면적인 것에만 집중하여 그로 인해 큰 어리석음을 초래하나니 그는 마치 흐르는 물에 떠내려가는 나뭇가지와도 같도다. 네 번째, 스스로를 과대평가하는 자라 하여 이 자는 자신이 무엇을 해도 잘할 것이라 믿고 때로는 그 능력에 대해 과장되게 생각하는 자라. 그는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무시하고 이를 소홀히 대하며 결국 그 자의 능력이 한계에 다다를 때 스스로를 더 이상 제어하지 못하게 된다. 이 자는 마치 지나치게 자신을 높이 평가하고 결국 그 높이에 걸맞은 실력을 갖추지 못한 채 무너지는 탑과 같도다. 다섯 번째, 어려움을 피하려 하는 자라 하여 이 자는 고난을 겪는 것을 두려워하고 어려운 일을 마주하면 이를 피하려는 성향이 강한 자라. 그는 삶에서 마주하는 문제를 회피하거나 도망가려 하여 결국에는 문제를 더 키우게 되며 그 문제를 해결할 기회를 놓친다. 이 자는 마치 비 오는 날에 우산을 펼치지 않고 비를 맞으며 그로 인해 건강을 잃고 괴로워하는 자와도 같도다.
이 다섯 가지 유형의 어리석은 사람들은 모두 자기의 본성과 행동에서 비롯되는 그 어리석음을 해결할 기회를 스스로 놓친 자들인 것이다. 그러므로 이들 각각의 잘못을 통해 교훈을 얻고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배우고 신중하며 진실을 구하고 겸손하고 고난을 피하지 않는 자세를 지녀야 할 것이니라.